안녕하세요. 보자기를 소재로 그림을 그리는 김시현입니다. 이 보자기라는 매개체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전달한다는 뜻으로 그런 제목을 쓰게 됐습니다. 제가 어머니의 그 여성 소품을 참 좋아해요. 엄마가 옛날에 시집 올 때 해왔던 장롱을 열어보면 되게 아름다운 자수가 이불보에 있는 걸 보고 그 어린 눈에는 사각 프레임 안에 한 작품이 놓여있는 듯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었거든요. 제가 대학원 시절에 논문을 쓰면서 제 작품으로 발표를 해야 됐어요. 그 이불보를 보고 아, 그걸로 뭔가를 좀 해봐야겠다는 고민을 했었어요. 그 이어령 선생님의 우리문화 박물지라는 책을 그해 누가 추천해줘서 읽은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는 되게 다양한 한국적인 소재가 있더라고요. 그 중에서 보자기가 있었는데 그 의미가 너무 좋았어요. 서양의 그 가방은 한정된 공간 안에 넣어야 되지만 우리나라의 보자기는 펼치면은 평면으로 돌아가지만 무엇을 싸면은 입체가 되고 또 무엇을 쌓느냐에 따라서 네모나게 되기도 하고 동그랗게 되기도 하고 크고 작고 너무 그 다양성에 좋은 글이 적혀 있더라고요. 한국적인 이미지를 찾는 저한테 맞는다고 생각했어요. 제가 왜냐하면 동양에서 태어났고 또 한국 여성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제가 한국적인 이미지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다양한 물건 중에 보자기가 저한테 너무 와닿아서 그때부터 쭉 작업을 시도하게 됐습니다. 보자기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물건을 쌓는 그런 천이잖아요. 그런데 제가 작품으로 나타날 때는 누구나 알 수 있는 물건을 쌓기보다는 좀 더 다양하고 재밌는 걸 하고 싶었어요. 그런데 보자기의 의미가 되게 좋은 게 무언가를 품고 안을 수 있다는 그런 뜻도 있는데 하늘을 사실 우리가 쌀 수 없는 곳이잖아요. 보자기가 싸서 이렇게 모든 것을 좀 품을 수 있다는 넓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. 보자기를 그릴 때는 그 겉표면을 우리가 보잖아요. 그러면 겉표면에 다양한 무늬로 인해서 이 안에 물건을 유추해 볼 수도 있고 그런데 이 보자기 자체가 되게 동양적인 물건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시대의 그 소비의 아이콘인 코카콜라나 해외 유명 브랜드를 이미지로 넣어서 서양의 문화를 동양의 보자기가 같이 품어 안을 수 있다라는 융합적인 내용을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. 정말 밖에 나오기 힘든 사람들도 미술관에 간 것처럼 현장에서 직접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게 너무 좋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다양하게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.
아, 제 작품의 키워드라고 얘기한다면은 소통과 메신저? 이 보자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마음을 연결해주는 소통의 도구예요. 메신저 역할을 하는 거죠. 힘든 현대 사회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보자기가 메신저 역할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렇게 정했습니다.